누구지?
누나 핸드폰 진동 진짜 센 것 같아.
제대로 간다.
근데 내가 양클릭을 너무 못 맞춘다. 또 다 치다가 왜 왔네 이거.
아니다, 이번엔 카인을 끌었기 때문에 인정.
저항 소용없다. 갈라버려. 바이바이. 갈라버려.
예거가 되게 좀 과감하게 하네.
이렇게 온다.
도망쳐봐.
둥둥둥.
더 좋은 건 흩어져라.
존경합니다.
으.
아, 밴드.
아 이거.
약하네.
밴드 리저 칸칸 예거 발키리.
바이바이.
P1.
저기야.
아 씨.
저기야.
존경합니다.
약해.
안 좋아요. 빠집니다.
왜 이득을 못 보고 사람만 따고 나왔지? <laughs>
뭔가 그것도 최선이다.
어? 아 진짜 암 걸린다.
갈라버려. 이 정도면 뭐 괜찮아.
나 피 보이나?
보인다 그래.
P1이었다. P1. 이걸 마킹이 1도 안 돼가지고 몸빵으로 버티네.
응.
쟤 레나 하는 거 본 적 있어?
아니?
혼자 다음.
갈라버려.
야, 사람만 잡고 뭐 한 게 없네.
더 좋은 건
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
존내 뛰었는데.
응징 시간이 왔다.
약하네.
이렇게 들어가자는 건 아니었는데.
네 가치를 보여봐.
아, 이걸 왜 버려?
좋은 기회를 주지. 도망쳐봐. 네 가치를 보여봐. 흩어져라.
아, 큰일 났구만.
저기야, 소용없구나. 사라져라. 형제로 받아주지.
아, 미친.
가자, 형제들이여.
왜 다 저기서 지랄하지?
갈라버려. 크로.
안 좋아요. 빠집니다.
왜냐하면 드렉슬러가 간만에 대박을 터뜨렸기 때문인데.
흩어져. 소용없어.
이쪽으로 가는 척 하다가 이쪽으로 다시 가면.
도망쳐봐. 저기야. 어두.
아까
도망쳐봐. 크로.
아, 여기 인혁인데?
약해.
이발 더 엔딩이라니.
아, 앞에 한 명 모아주면 다 땄는데.
개빡친다.
둘도 앞 뒤에도 인억이었어.
하면
근데 앞을 뒤를 그거 해줄 수가 없었다. 뒤에가
도망쳐봐.
아, 왜 다 죽냐.
히카르도가 믿음직스럽지 못했기 때문에.
진짜.
봤으면 게임 끝난 건데.
갈라버려.
내가 앞에 갔으면 뒤에가 마무리가 안 됐을 거야.
저기야.
어. 아, 비켜봐.
저기야, 좋은 기회를 주지.
맞아, 이거 우리 버프 끝나.
좋아요. 빠집니다.
아, 큰일 났네.
왜? 아직은 괜찮은데?
잠시 물러서라.
까비.
흩어져라. 네 가치를 보여봐.
<laughs>
좋은 기회를 주지.
빨리 와, 빨리.
네 가치를 보여봐. 좋은 기회를 주지.
아, 삼노. 제발.
약해.
존경합니다.
제발.
죽어.
이 정도면 뭐 괜찮.
나는, 아.
바이바이.
삼락.
또 캅칸이야?
궁만 제대로 깔렸어도 금방 잡고 도와주러 가는데.
아, 아까 여기 앞에서도 그냥 뒤버리고 앞에 오지.
아니 그 둘 3넉 중에 둘 넉을 잡아야지. 그래야 뭐 되지.
내가 앞에서 까마귀랑 마틴 보는데 뒤에 뭐였는데.
마틴이랑 까미유 아니 제레온.
내가 앞에 마틴이랑 까미유 눕혔었다니까, 여기서.
여기 마틴이랑 제레온이 있었다니까요.
아니, 아까 여기서 아까. 답도 없네.
<laughs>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
들어.
아! <laughs> 아 진짜. 아이씨.
네 가치를 보여봐.
아, 여기서 누가 있다 갔지? 왜 한 명 없었는데.
갈라버려. 저기야. 저항.
이미 소리 다 들었죠? 사건
소용없어. 좋은 기회를 주지.
와우.
그럼
빨리 요이 끼우고 짜봉 끼우고 5인 만들자. 나 진짜 너무 힘들.
제발 좀 맞춰!
근데 갑자기 왜 말이 없어지?
나의 힘.
중앙 먹느라.
아, 드디어 즐거운 수비구만. 이것만 기다려왔다. 난.
한 코인 되지?
이글 따서 한 턴 벌었다. 빨리 쳐!
아, 진짜 레전드네. 한타 해야 되겠는데? 애들이 먼저 더 나오는데? 꼬마를 먹어야 되겠는데? 딜이 반밖에 안 되는데?
야, 나와.
꼬마 먹어야 된다.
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. 저게 쓸모가 있을까?
땡겼다. 개잘인데?
<gasps> 왜 이리 센데?
저항은 소용없다.
개미쳤네.
저기야, 그대 네 가치를 보여봐.
아, 먹었네. 다행이다.
그래, 먹었다, 내가.
먹긴 했는데 누나 따라서 전치 다 와서 지금 조금 조진 느낌이거든? 너 진짜 집에 가봐.
아, 그냥 갖고 오면 딱 것 같은데.
아니야, 내가 실수로 한 거야, 사실.
갈라버려.
먹어도 할 게 없다. <laughs>
엄청 크네.
좋은 기회를 주지. 네 가치를 보여봐.
온나, 동호가 제발. 이런 거 있을 때.
크로, 갈라버려.
아까도 늦게 합류하니까 죽었다, 애가.
아니, 아니 내가 앞에 있으면은 옆선이 뚫려서 죽고.
약하네.
아.
아씨, 재민이. 아,
각 괜찮은데?
야나가 있었구나.
저기야.
야나 있는 걸 못 봤네.
으아! 짜! 아니 잡았는데 왜 풀리냐고.
저항. 크로, 갈라버려.
아.
뭐야.
그래도 또 2 킬을 땄네.
방해꾼 사라져라.
어떡해. 아이고.
저기야.
이 앞에 어 이거 나이스인데?
아, 불비다.
아 딸깍인데?
도망가야겠다.
아이 까마귀는 놓쳤고.
갈라버려. 흩어져라.
기상창!
소용없어.
제발 잡아.
제가 먼저 갑니다. 제가 먼저 갑니다.
아, 이거 시야 다 보여주면서 가는 거 맞나? 아, 페인.
까마귀밖에 없는데 뭐.
도망쳐봐.
나이스.
좋은 기회를 주지.
나이스!
아, 멜루시 저 진짜 벤시 개사, 진짜 벤시 개사기다.
내가 고작 이런 곳에서. 저기야. 도망쳐봐.
어, 비비 돌았어? 아, 돌았다!
<laughs>
아, 진짜 벤시 개사기야.
어디 좀 놀아볼까?
아니, 왜 멍 때리냐? 평타를 치던지. 아, 진짜 환장한다.
예, 멜루시 해야지.
쳐!
놀아볼까?
<laughs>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 흩어져라.
지금! 예. 아.
바이바이.
누구보다 다르게 남들보다 빠르게.
와.
어둠, 드리운다. 갈라버려. 갈라버려.
아, 개빡치니까 공성이나 해야지.
쉬우면 재미가 없지.